다 그래요. 소자본 창업 나도 할 수 있다 이래서 들어가 보면은 아 저는 뭐 별로 안 들었어요 해서 봤는데 억 단위 오천 이러길래 속으로 진짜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이제 스물여섯 살 송민지고요. 나운동 음파 근처에서 작게 카페 운영하고 있습니다. 모우의 우선 뜻이 모자란 우리들이에요. 그러니까 저는 좀 사람이 완전하지 못한 존재? 어딘가 모자라 보이고 항상 발전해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의미를 많이 담은 것 같아요. 그냥 제가 좋아하는 것들을 하고 싶다. 이게 좀 큰 목적? 숨겨진 목적? 이런 것 같아요. 디저트도 제가 좋아하는 것만 내가 먹고 맛없으면은 내 입맛에도 안 맞는데 이걸 과연 사람들이 찾아줄까? 이런 생각이 있어서 더 내가 좋아하는 거를 손님들이 같이 공유하고 싶다는 느낌이 큰 것 같아요. 다 그래요. 소자본 창업 나도 할 수 있다 이래서 들어가 보면은 억 단위 오천 이러길래 저게 무슨 소자본이야. 소자본이란 말을 몰라? <laughs> 이러면서 내가 애초에 자본이 없으니까 할 수 있는 게 없더라고요. 좀 많이 없어요. 그래서 우선은 이천 정도 가지고 시작을 했어요. 그래서 인테리어를 거의 반셀프로 그냥 재료 사서 그냥 몇 날 며칠 페인트 칠하고 인건비만 진짜 조금 해가지고 가구도 만들고 그랬던 것 같아요. 근데 청년들은 이제 제가 느끼기에는 주로 이제 젊은 분들이 많이 계시는 것 같아서 조금 더 원활한 소통? 소통이 진짜 잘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센터장님이 정말 굉장히 뭐지? 트인 분이라고 해야 되나? 이렇게 사람들 말도 잘 포용해주고 다른 사람들 의견도 잘 들어주시고 정말 한 분 한 분 다 친절하시고 이용 시설도 되게 좋고 프로그램들도 알차게 많이 구성되어 있는 것 같아서 이제 관심 있는 분야나 자기가 도움을 받고 싶다 이러면은 친절하게 설명해 주시니까 그냥 편하게 방문하셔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항상 저는 모두 다 잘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제가 그 말을 되게 좋아하거든요. 망해도 일이 망하지 내가 망하겠냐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항상 자기 자신을 믿고 열심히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저도 힘낼게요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